병원비 때문에 마음 무거우셨죠? 근데 그 병원비 중 일부가 이미 돌려받을 수 있는 돈일 수도 있어요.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약 이백십삼만 명이 환급을 받았고 일 인 평균 백삼십일만 원 정도씩 돌려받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문제는요. 환급 대상인데요. 몰라서 못 찾아가신 분들이 정말 많다는 거예요. 오늘은 나는 환급 대상인지 아닌지 지금 영상만 보셔도 바로 확인할 수 있게 최대한 쉽게 알려드릴게요. 이 제도 이름은 본인 부담 상한제라고 합니다. 이름은 어려운데 뜻은 아주 간단해요. 아파도 국민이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내게 하겠다. 그러니까 나라가 일 년 동안 우리가 부담해야 할 의료비에 상한선을 정해두는 거죠. 그리고 그 상한금을 넘은 건 건강보험공단에서 다시 돌려줍니다. 쉬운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. 두 분이 동일한 소득이라고 할게요. 그래서 연간 상한액이 삼백만 원입니다. 첫 번째 분은 일 년에 감기나 가벼운 부상 정도로 본인 부담금이 이십만 원 들었어요. 상한액보다 적으니까 환급이 없죠. 근데 두 번째 분은 큰 수술도 하고 입원도 했어요. 그래서 본인 부담금이 삼백오십만 원 나왔어요. 상한액 삼백만 원보다 오십만 원 초과했죠. 바로 그 오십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는 거예요. 정리하면 병원비 많이 냈다고 무조건 돌려주는 게 아니라 상한액을 넘긴 만큼만 환급해준다는 겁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은 모든 병원비가 다 포함되는 건 아니에요. 비급여 항목은 제외입니다. 예를 들면 도수치료, 상급병실료, 미용 목적 치료 같은 것들. 환급 대상은 건강보험이 적용된 진료비 중에서 우리가 직접 낸 본인 부담금만 해당됩니다. 상한액은 사람마다 달라요. 상한액이 모두 같은 게 아니라 소득 수준에 따라 다르게 정해져 있습니다. 소득이 낮을수록 상한액이 더 낮아서 더 빨리 보호받을 수 있는 구조예요. 이게 복지 형평성을 고려한 정책인 거죠. 병원비 부담을 적게 벌수록 더 빨리 덜어주는 방식입니다. 환급 방식은 두 가지예요. 첫 번째는 자동으로 환급해주는 경우예요. 건보공단에서 확인한 후에 저희 계좌로 딱 입금해줍니다. 두 번째는 본인이 신청해야 하는 경우입니다. 주소가 바뀌었거나 안내 문자를 못 받았다면 공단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 혹은 일오칠칠 천 번으로 전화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.
혹시 모르니 한 번쯤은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요즘 사기 문자 정말 많습니다. 환급금 확인하세요 하면서 링크 딱 보내는 방식 있잖아요. 건보공단은 문자로 링크를 보내서 신청하라고 하지 않습니다. 예금주 확인, 계좌 비밀번호 요구. 이런 건 무조건 사기니까 바로 지우셔야 합니다. 애매하다 싶으면 일오칠칠 천 번으로 바로 전화하세요. 이게 가장 안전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이백십삼만 명이 총 이조 칠천구백이십억 원을 환급받았습니다. 한 사람당 평균 백삼십일만 원 정도. 이 금액이면 아까워서라도 꼭 확인해야 되는 돈이죠. 이렇게 규모가 크다 보니까 사기꾼들도 노리는 거예요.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한 가지 생각이 드실 거예요. 혹시 나도? 맞아요. 평생 가족 챙기고 건강 걱정하며 아프지 않으려고 노력해 오셨잖아요. 이 제도는 병원비 때문에 살림이 흔들리지 않도록 국가가 마련한 안전장치예요. 한 번이라도 병원비를 많이 내신 적 있다면 꼭 확인해 보세요. 확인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. 공식 앱 또는 전화 일오칠칠 천 번으로 한 통이면 충분해요. 받을 수 있는 건 꼭 챙기셔야죠. 안 그러면 정말 아까운 돈이에요. 복지숲티비는 몰라서 못 받는 복지 이제 없도록 끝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도 놓치기 쉬운 혜택들 알려드리겠습니다.